아, 의자 조금만 당겨주시면 안 돼요?
아, 넓게 넓게 앉아요. 이 넓은 집에서. 뭐 넓은 집으로 이사 왔다고 잘난 척하지 마세요.
박진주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입니다.
박진주입니다. 언니 소개해야지. 이제 해야지.
뭐를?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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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녕하세요는 뭐야? 너무 예능 톤 아니야?
아, 저도 캐릭터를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.
아, 안녕하세요. 박진주입니다.
아, 그렇게 편안하게 하는 거야?
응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누구신데요?
나야 나. 제가 너무 이상한 캐릭터 다시 할게요.
그러니까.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윤깍공이랑 잼잼다방의 효동이. 널 좋아해. 뽀뽀하고 싶어. 찌그리 빠그리와 함께하는 인터뷰. 맞아?
아니요.
아니에요.
박진주의 MSG예요.
다시 해봐요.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박진주의 MSG.
MSG. 약간 유희열의 스케치북 느낌으로 약간 좀 바꿨나? 저한테 무슨 인터뷰를 하시려고?
아니, 인터뷰가 아니고 오늘은 그냥
네. 네. 라디오 같아요, 지금.
라디오예요. 약간 썰.
아, 근데 먹을 거 없이 해요?
네, 수염 왜 이렇게 안 밀고 오신 거예요?
어머, 깜빡했다. 그럼 이거를 짚고 넘어가세요. 아니, 아까 박진주 씨가 얘기하더라고요. 실시간 방송만 하면은 우리가 싸우잖아요. 그거를 그럼 결판을 지어?
아, 결판이라기보다 팩트를 찝자는 거죠, 저는.
진짜 그럼 내가 이긴다니까? 너는 진짜 안 된다.
언니, 이거는 진짜 여러분 MSG 잠깐 멈출게요.
진짜 솔직하게 얘기하잖아? 인기 투표할 때 너는 내 밑에 있어서 항상 <laughs> 진짜 이거는
어디 인기 투표야?
어?
어디 인기 투표야?
그러니까 항상 누구랑 할 때 이제
누구 누구? 내가 없었지, 언니만 있고.
응, 응. <laughs> 너는 깔고 간다니까 진짜.
자, 타임 타임. 그 밑에 깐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응.
저 말고 또 있을 거 아니에요?
김지영.
<laughs>
<laughs> 땅콩 친구 김지영.
자, 땅콩 찐콩이 지영 언니. 그 다음 또
네. 혜지는 솔직히 나보다 예뻐.
해지대지?
어, 해지대지는 나보다 예뻐.
그러니까 밑에 있는 사람 설마 지영 언니랑 나 지금 밑에 깔고 장난해?
그러니까 기본빵 깔아놓은 거지.
그러니까 나 너무 기분 나쁘네. 나 너무 기분 나빠.
<laughs> 기본빵.
나 잠깐만 지영 전화해. <laughs> 전화해서요.
<laughs> 지영이 왜 전화를 해요?
그러네.
여보세요.
자, 지영씨 안녕하세요. 저 박진주입니다.
효동 선배 전화로 왔는데, 아, 네.
네네네. 일단 들어보세요. 효동 언니가 <laughs> 자기가 이 사람들보다는 빨리 결혼할 수 있다. 그럼 그 밑 이 사람들이 누구냐? 라고 물었는데 1번 박진주, 2번 김지영을 뽑았어요.
느낌이 좋지 않아. 네. 어, 저 제 밑에 효동 선배 있거든요.
<laughs>
아, 장난치지 마! 아, 나... <laughs> 야, 뭐 서로 다 미칠 때. <laughs> 아, 김지영 씨.
아니, 근데 제가 요즘에 이뻐졌다는 얘기 많이 듣거든요.
저도 요새 귀엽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.
아, 무슨 기 없는 거 아니야?
아, 거짓말하지 말아요.
지금 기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지어내지 말고.
아, 진짜 솔직히 지영아, 내가 너보다 밑에 있다고?
당연하죠. 저 있어요, 몇 명.
너는 누군데?
<laughs> 자, 우리 김지영 씨가 생각하는 밑에 누구죠?
또 효동 선배.
<laughs> 또요.
수빈이.
<laughs> 자, 땅콩친콩을 같이 하고 있는 이수빈 씨.
네.
자, 또.
네. 근데 진주 선배라고 하면 저 맞아 죽을 것 같아서.
<laughs> 아, 솔직하게 얘기하세요.
아, 야, 그 솔직하게 얘기해. 다 걸고.
저는 당신 밑에 있어요. 제 밑에. <laughs>
아, 선배님. 그거 아니죠.
아니, 어디 있어요? 저는 밑이에요, 위에요?
다운, 다운.
저는 김지영 씨 밑에 있다는 거에 너무 너무 충격이었고, 저 솔직히 지영이 밑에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지영이 자신도.
무슨 소리예요?
저는 김지영 씨가 제 이름을 언급한 것조차 기분 나빠요. <laughs>
많아요, 사실. 근데 제가 좀 참는 거예요.
누구죠? 아니, 드러나 볼게요.
예.
아니, 진주 선배는요, 그러면?
저는 많죠, 제 밑에. 저는 김진주보다는 자신 있어요. <laughs>
한번 불렀었는데 기빨려가지고 그 후로 안 불러요.
나는 지우랑 쌤이랑도 친해요.
네.
근데 진주 있으면 안 나간다고 제가 못을 박아놨습니다.
아, 그래요? 근데 솔직히 제가 안 친하거든요. 지우 씨랑 저기 세미 씨 제 밑이에요.
네네네.
제 밑이에요. 안 친한데 제 밑이에요. 확실해요.
일단 백마TV는 밑이다.
아니, 진주는 뺄게요.
아, 100만.
진주 무서워요.
<laughs> 자, 김지영의 밑은 누가 있나로 제가 한번 부르겠습니다.
그러면은 제가 근데 명단 뽑아서 가요.
아, 솔직히 진짜 나 빼줘, 진짜로.
명단 중에서도 제가 순위를 정해서 가겠습니다.
아니, 근데 지영이는 근데 결혼 못할 얼굴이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효동 선배 하위권입니다.
<laughs> 예?
제 밑에서도 하위권이에요.
밑에서도 하위권이래.
아, 나 진짜 결혼할게, 그럼 내가 내일 당장이라도.
알겠습니다. 지영 씨 통화 감사해요. 당신들 입에서 제 이름이 나왔다는 게 너무 수치스럽고.
아, 이제 솔직히 너 밑에 누구 있는데?
나는 많아.
아, 얘기해봐, 한 명만 그러면.
일단 효동 언니, 지영 언니를 깔고 갈게요. 또 누구를 해야 되지? 아, 조수연 가게. 조수연 가게.
미안, 나도 수연이 껴주면 안 돼? <laughs>
솔직히 저는 해지대지도, 아, 해지대지 귀여워.
해지대지가 너보다 나아, 안 나?
어리잖아. 나.
아니, 어린 거 빼고.
아니. 어려서 나.
<laughs> 아니, 그거 빼고도.
<laughs> 나랑 동갑이면 견줄만해.
와, 이거 도라이네. 도라이야. <laughs> 내가 볼때 도라이야, 이 정도면. 너 병이야. 야, 너가 너 밑이라고 하고 하나도 기분 안 나빠. <laughs> 그냥 이거 그냥 자기 만족에 살고 있는 애인 거야. 그냥 그렇게 그 자신감으로 살아, 평생을. 이래서 결혼을 못해, 얘는 이 정도면. 너 그 미미도 너 위야? 밑이야?
미미는 위지.
난 미미 내 밑이야.
지금 자기 만족이 누구한테. 다빈아, 여기서 기비 선배랑 효동 언니 얼굴만 딱 띄워줘, 여기서. 지금.
아니, 봐봐. 미미도 인정한 부분이 있어. 그런 사진이 있어. 비교를 해드릴게요. 자, 보라색이 저고
아, 이거 나중에 사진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. 이거 올려도 되는 거예요?
회색이, 예, 회색이 기비고 이게 저예요.
아, 그 저한테 보내주세요. 기비 선배랑 통화 가능한가요?
그리고 미미가
그 전제.
뭐야?
성격은 좋아. 어?
자, 미미씨 안녕하세요.
뭐야?
저 박진주인데요.
갑자기?
예. 자, 인터뷰 잠깐만 하게 한 3분만 시간 좀 주세요.
네.
지금 카톡 보이시나요? 사진 확인해 주세요.
잠깐만. 아!
자, 들어보세요.
아!
<laughs>
아, 뭐, 왜 웃는 거야?
아, 이거 뭐야?
자, 양미미씨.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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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귀비는 내 밑이다.
와, 진짜. 와, 악마네.
자, 윤효동 피셜로 밑에 누구 있었냐면요.
저,
자, 박진주, 김지영.
어?
근데 양귀비가 또 밑이. <laughs>
어?
양귀비 고은영까지.
양귀비, 고은영까지,
양이고.
양귀비 고은영 홍윤화까지 넣어주세요.
홍윤화까지.
와.
자기 밑이다.
김기쁨 조수연도.
김기쁨, 조수연.
아니, 잠깐만요.
<laughs> 너무, 너무,
<laughs> 왜 하나 화가 났네.
아니,
너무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오시는 거예요.
와, 말문이 막히네.
<laughs>
양귀비 씨 솔직히, 아니 내가 얘기하잖아. 미미는 성격은 좋아. 성격만으로 보면
와, 나 진짜 이런 소리 살면서 처음 듣네.
<laughs> 성격은 좋아. 근데 솔직히 매력면으로나 얼굴 부분으로 그 몸매도 좋지. 그 볼 건 성격이랑 몸매뿐이야.
무슨 소리 하는 거냐.
얼굴은 내가 낫다니까.
아니, 왜 이렇게 역계가 올라간 거지? 이게 약간 알지? 기분 나쁘고 이런 것도 아니고 <laughs> 할 말이 없는.
상종하기가 싫은 느낌이죠? <laughs>
아니 그냥 몸매만 좋다니까.
자, 기비 씨가 만약에 결혼을 안 했다.
아.
그러면 지금 이제 개그우먼들 중에서 내가 탑이다 생각하시나요?
응, 응. 아.
<laughs> 찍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거 누가 보고 있나요, 혹시?
찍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?
예.
아, 우리끼리 얘기할 땐 내가 탑이지. <laughs> 하지만 찍혀서 나갈 때는 이제 한 몇 명 있죠. 또 친구들.
그러니까 나는 밑에 있어 위에 있어 너.
너 내 한참 밑에 있어.
한참 밑에 있는 거. 네, 알겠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아예 염두도 안 하는 친구들.
감사합니다. <laughs>
네, 어쨌든 이런 일로는 전화해주지 마세요. 이런 일은 전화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 데이터비 너무 전화비 아깝고요.
전화비가 아까 무료 통화 아니에요?
네. 아, 무료 통화도 아까워요. 지금 배터리 나가니까 나중에 연락할게요.
이렇게 내리다 보니까 거의 우리가 지금 탑이야. <laughs>
그냥 우리 그냥 이렇게 살자. 여기서 방송 끝내. 그래야지. <laughs> 그냥 도라이로 남자 차라리. 결론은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? 우리 뭐?
뭐, 제가 봤을 때 마지막에 답이나 그 투표 좀 띄워줄 수 있니? 누가 먼저 결혼할...
아 진짜로 이거 투표해주세요. 아 근데 야 네 방송에서 하면 니한테 당연히 투표 이거를 어드바이저를 줘야지.
네?
네?
뭘 달라고요? <laughs> 어드밴테이지.
어드바이저. 그러니까 투표를 이거를
어디에 올려야 공정할 것 같아?
네이버에 올려야지. 공개. <laughs>
일단 답이나 투표 좀 올려줘봐. 누가 먼저 결혼할 것인가?
아, 근데 그런 걸 있어야지. 몸매가 같은 조건이야. 조건이면 나 이렇게 안 생긴 거 알지?
나는 내면의 마음이야. 그게 더 중요하다 생각해. 외관보단.
너 내면, 야, 너 그럼 내면은 너 누가 사겨?
나 내면은 안 가요? 갑자기
어딜 가요? 방송 끝나지도 않는데 왜 가라고 하냐고요. 아니, 이거 방송 분량을 뽑아야 될 거 아니냐고요.
끝나자. 나 머리가 너무 아파. 나왔어.
안 나왔어요.
지금 지연이 10분이랑 김선배 10분으로 언니는 안 나올 거야.
아, 그래요? 아무튼 오늘 즐거운 방송이었고요. 다음 주에 한 번 더 오겠습니다.
제가 봤을 때 김지영 씨를 데리고 오고 셋이서 한번
그 누가 보냐고 찍은 빠그리 방송.
와주셔서 감사해요. 일단 가세요 이제. 아, 머리가 너무 아파.
예? 아니, 이렇게 존중하지 않는 방송을 해요.
현동 씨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 <laughs> 자, 누가 먼저 결혼을 빨리 할 것인가? 1번, 2번입니다. 여러분들 투표해주세요. 투표 좀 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사랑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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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사랑해요. 우후후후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직 안 했어요? 왜요? 왜요? 왜요?